먼저 냄비에 메추리알이 잠길 만큼 물을 부어줍니다. 물이 끓으면 5분 더 삶아줍니다. 메추리알 찬물에 담가둡니다. 메추리알 껍질을 까서 준비해줍니다. 너무 귀엽죠? 깨끗이 씻은 꽈리고추는 꼭지를 따서 준비해줍니다. 이쑤시개 또는 포크를 이용하여 옆구리를 찔러서 구멍을 뚫어줍니다. 전처리 과정은 끝났습니다. 냄비에 설탕 5스푼, 맛간장 14스푼, 물 500ml 부어줍니다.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 껍질 깐 메추리알을 넣어주세요. 센 불로 켜주시고 미리 손질한 꽈리고추를 넣어줍니다. 20분간 졸여주시면 됩니다. 맛있는 메추리알 장조림 완성했습니다.